하늘에서 떨어진 것 같았죠? 오늘 턱걸이 어, 일곱 개씩 삼 세트 할 거예요. 워밍업으로 세 개, 네 개 하고 일곱 개씩 갈게요. 후. 세 개. 이게 길이가 맞나? 아, 오케이. 세 개 했고요. 아, 카운트. 제가 항상 일 분으로 해놓고 있어요. 혹시 같이 하는 분들 계시면 제가 재드린다고요. 아, 여러분, 여러분이라기에는 적지만 구독자가 네 명이나 됐어요. 한 명이 늘었어요. <laughs> 아, 왜 구독을 누르신지 모르겠지만 기분은 아주 좋아요. 뭔가 같이 하는 느낌이잖아요. 음. 제가 헬스장 가는 걸 되게, 헬스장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왜냐면 재미가 없어요. 그리고 무리해서 무게를 치다가, 무게 이런 거 많이 칠 수 있으니까 무리해서 무게를 좀 과하게 하다가 다친 적이 많거든요. 어깨를 다친 적이. 그래가지고 이제 맨몸 운동 이런 거 위주로 하려고 하다 보니 일단 네 개. 후. 맨몸 운동 그리고 이런 홈트로 하려고 하다 보니 같이 할 사람이 없잖아요. 뭐든지 좀 같이 하고 좀 재밌게 해야 재밌는데, 재밌어서 계속 하게 되는데, 이건 혼자 무슨 수련하는 것도 아니고 좀 지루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영상 틀어놓고 떠들면서 뭔가 그래도 봐주시는 분들이 한두 분은 계시니까 이렇게 뭔가 같이 운동하는 느낌이 나서 너무 좋아요.
좋고, 또 무슨 얘기하려는데 까먹었어요. <laughs> 아무튼 봐주시는 그 소수의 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게 하는 힘이에요. 그리고 맨몸 운동으로는 몸이 커질 수 없다는 그런 말이 훨씬 많더라고요. 제가 여기, 여기저기 일 세트 일곱 개. Let's go. 후. 일곱 개. 아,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? 아, 그래요. 그 맨몸 운동으로는 몸이 커, 몸이 커질 수 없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 아니면 이제 전문가들의 의견이 많잖아요. 근데 저는 그래도 헬스장 가기가 너무 싫더라고요. 그래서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직접 해보려고 해요. 아, 맨몸 운동은 막 갈라지기만 하고 몸이 커지진 않을 수도 있죠. 근데 저는 막 몸이 진짜 우락부락한 것보다는 약간, 아, 슬림한데 뭐 보기 좋게 탄탄한 몸 있잖아요. 약간 두툼하고 탄탄한 몸, 날렵하면서 좋은 몸, 뭔지 알죠? 그, 그 여러분 생각하시는 그런 몸이 목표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. 멸치 홈트 백 일 되면 달라지지 않을까요? 자, 이 세트.
아, 아 제가 아, 며칠 전부터 허리 아프다고 했었잖아요. 하, 근데 두 가지 원인이 있는 것 같아요. 하나는 클라이밍 할 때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그냥 맨몸으로 떨어, 떨어지거든요. 뛰어내리거든요. 그럼 이렇게 계속 쿵쿵 하니까 이게 하중을 계속 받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아니면 두 번째 이유, 턱걸이 할 때 제가 가슴을 위로 향하게 한다고 좀 허리를 과하게 꺾나 봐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플 수도 있지 않을까 싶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하면서 약간 덜 꺾으려고 하고 있는데 음, 모르겠어요. 일단 조심하면서 하려고요. 삼 세트. 아, 할 수 있어. 와, 씨. 씨. 일곱 개 다 못 채웠지만 오늘의 턱걸이 끝. 착.